이번 시간에는 선택 메뉴의 메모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배추, 흰나비, 알이나 애벌레를 기르려면 먹이가 되는 식물이 필요합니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떤 식물을 가져와서 키울까 라는 것을 모둠별로 토의할 수 있겠죠. 자, 이럴 때 식물 옆에 조그만 글씨를 쓰고 싶습니다. 식물을 먼저 드래그한 후 드래그하면 이와 같이 선택 메뉴가 나옵니다. 메모창을 열고요. 자, 가져올 수 있는 식물은 뭐가 있을까요? 예를 들어서 배추, 또 무잎, 또 그 외 등 이와 같이 쓰고 위두랑 전송도 가능합니다. 일단 여기서는 저장을 해볼게요. 자, 저장을 하니까 아이콘이 뜨죠? 아이콘을 클릭해 보면 방금 전에 제가 썼던 내용이 그대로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메모 기능을 활용하면 예를 들어서 그 페이지에서 질문을 만들기 또는 알게 된 점을 쓰고 난 후 그 후에 모둠 협의를 하게끔 합니다. 또는 발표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아이들이 자신의 생각을 좀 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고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메모를 통해서 가질 수 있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디지털 교과서 선택 메뉴 메모 기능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. 메모 기능 활용으로 다양한 배움 중심 수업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